그러면은 이 변화의 계기, 촉발된 계기가 이제 3.15 부정선거인데, 3.15 부정선거를 좀 살펴보기로 하죠. 3.15 부정선거를 보려면은 4년 전에 56년 선거부터 봐야 좀 이해가 됩니다. 이때 56년 선거의 벽보예요. 이승만을 이제 추대하자. 자유당에서 이렇게 나왔지만 그 민주당에서는 못 살겠다 갈아보자. 한국 정치사에서 가장 강력한 구호였습니다. 못 살겠다 갈아보자. 그리고 신익희 선생과 장면 선생이 나왔는데, 신익희 희자 쓴 거 보세요. 우리 이제 그 당시에는 우리 그러니까 희자를 요렇게 썼습니다. 예. 그리고, 자. 그리고 이제 그랬더니 못 살겠다 갈아보자 했더니 갈아봤자 더 못 산다. <laughs> 근데 이거는 뭐 잘 상대가 안 되죠. 갈아봤자 더 못 산다 하면서 구관이 명관이다. 뭐 이제 이렇게 내서지만. 근데 신익희 선생이, 그때 이제 진보, 무소속이었죠. 아직 진보당을 만들기 전입니다. 그 조봉암이 나와서 뭐 대통령을 갈자. 살 길은 이걸 갈지 못하면 살 수 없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3파전이라고 할까요? 근데 3파전이지만 흔히 얘기할 때 2강 1중 구도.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인 싸움은 이승만과 신익희고 또 조병옥이 조봉암이 그래도 상당한 지지를 얻으면서 나름의 지지를 얻으면서 이제 그 추격을 해나가는 그런 구도였습니다. 근데 그때 이 민주당 신익희의 기세가 무서웠어요. 이 한강 백사장에 인파가 모였습니다. 지금은 이제 한강을 이상하게 그 전두환 때 이렇게 쫙 닦아버리는 바람에 백사장이 거의 대부분 없어져 버렸죠. 뭐 일부 남아있는 거 뭐 그 고수부지 공원 만들고 이제 그렇게 됐는데, 옛날에 한강 백사장이 저렇게 넓어서 저도 잘은 기억이 안 나지만 어렸을 때 저렇게 이제 한강에 물놀이 가던 그 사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게 얼마가 모였냐면은 신문에는 20만 인파라고 보도가 됐는데 주최 측에서 얘기하기엔 30만 인파. 우리 촛불 때도 <laughs> 경찰 추산, 언론 추산, 주최 측 추산이 틀리잖아요. 주최 측 추산으로도 30만 인파인데 30만 인파라는 게 뭐냐? 그때 서울 인구가 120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의 30만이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뭐, 그러니까 서울 1000만 인구에서 200만이 모였다. 수도권 합치면 1500만이 넘죠. 거기서 200만 모인 것보다 훨씬 많이 모인 겁니다. 우리 촛불 때보다. 그렇게 돼서 야, 이건 이제 진짜 갈아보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유세 마치고 신익희 선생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비 내리는 호남선 대전발 0시 50분 기차에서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이에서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뭐 의문이 많이 가요. 건강하셨는데 갑자기 저럴 수가 있는가와 저럴 수도 있다.
뭐 독살된 게 아니냐, 뭐 이제 의심을 품는 사람도 있는데, 뭐 그 당시에는 부검을 안 했으니까 우리가 원인을 알 수 없죠. 속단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하여튼 안타깝게 신익희 선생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장례를 치르는데, 가령 이명박 박근혜 정권하고 싸우고 있을 때 같으면 민주당이 좌파 후보가 불행한 일을 겪었으면은 그래도 정권 교체가 중요하다, 이렇게 나왔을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봅니다만, 이때 민주당은 그러지 않았어요. 용공자 불지지. 용공자는 지지하지 않겠다라고 최고위원회에서 얘기했잖아요. 즉 뭐냐면 조봉암이 빨갱이 아니냐, 이승만은 반공투사다. 오히려 사실상 이승만을 지지하겠다는 겁니다. 사실상 이승만을 지지하겠다고 이제 하면서, 그러니까 차라리 조봉암을 찍지 말라고 어떻게 얘기했냐면, 신익희가 죽었기 때문에 무효표지만 신익희한테 추모 투표를 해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조봉암이 표를 많이 얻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이제 선거 분위기가 이제 상당히 험악해져서 부정선거를 하는데, 이 조봉암이 치고 올라온, 우리가 이 자유당 입장에서는 조봉암이 치고 올라오는 기세가 놀라울 정도였다 보니까 그것도 이제 상당히 무서웠고, 또 한편에서는 부통령 선거에서도 이제 그 민주당이 치고 올라오고 이제 이렇게 하니까 부정선거를 자행했는데, 이게 그 뭐냐면은 3인 1조, 5인 1조로 이렇게 시골 아주머니들이 가는데 이렇게 딱 조를 짜서 가죠. 뭐냐면은 누구 찍나를 서로 감시하는, 이렇게 딱 그렇게 팀을 묶어줘서 아예 가서 그렇게 찍게 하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이제 선거를 오래 치르고 민주주의가 정말 피로써 얻어졌다 하는 것들을 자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투표 함부로 안 하죠. 함부로 안 하고 또 이런 부정선거 했다가는 또 큰일 나죠. 이제 그렇습니다만 그때는 이렇게 고무신 주고 밀가루 주고 돈 주고 봉투 주고 막걸리 먹이고 하면은 찍어줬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부정선거를 이제 많이 자행을 하는데, 그때 이제 이런 얘기도 돌았어요. 자유당 쪽에서 민주당에다가 그 일종의 거래를 제안한 게 뭐냐면은, 우리가 부통령 선거는 건드리지 않을게. 대통령 선거는 우리 마음대로 할 테니까 좀 봐주라. 놔주라. 이제 이렇게 딜을 했다는 얘기도 전해집니다. 또 한편으로는 부통령 선거가 치열했기 때문에 그거는 좀 과장된 얘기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또 계신데, 하여튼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에서 그 훨씬 더 많은 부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왜냐하면은 민주당에서 부통령 선거는 자기네가 선거가 걸리니까 눈을 부릅뜨고 감시를 했는데, 대통령 선거 쪽은 민주당이 참관인을 안 냈어요. 근데 조봉암은 그때 진보당 만들었을 때도 아니고 무소속이다 보니까 참관인도 별로 없어요. 근데 이게 참 황당한 게, 선거 한참 개표하고 있는데 불이 나갑니다.
우리 어렸을 때 60년대만 해도 정전이 무지 자주 됐거든요. 50년대는 더 심했겠죠. 늘 하루 저녁에 1시간에서 30분씩은 늘 거의 매일 불이 나가던 시절이기도 해요. 그런데 하필이면 선거 개표를 한참 하고 있는데 불이 나가요. 근데 불이 나간 다음에 학교 강당 같은 데서 그 선거를 하는데 불이 나가잖아요. 그러고 나면은 후두둑 뚝딱 떡 꽥 약 이제 <laughs> 비명소리가 나고, 그러다 1시간쯤 후에 불이 들어와서 보면은 조봉암 쪽 선거 참관인만 머리 깨져서 이제 뻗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개표를 하는데, 이때 56년 선거에서 나온 유명한 얘기입니다. 조봉암이 투표에서 이기고 개표에서 졌다. 그래서 근데, 야, 정말 이 황당한 나쁜 놈들이 이게 이런, 그러니까 뭐냐면 이승만 표를 찍어온 거예요. 찍어와서 이걸 투표함에다가 넣었는데, 아니, 이제 선거란 게 그렇잖아요. 1000명이 투표했으면 1001장이 나와도 그건 문제 아닙니까? 그런데 1000명 투표한 데서 뭐 이승만 지지표가 2000장, 3000장씩 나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벌어지는데, 아, 이 황당한 놈들이 이승만 표를 준비해와서 저 끈을 풀르지도 않고 묶음채, 이게 말이 됩니까? 여기 이렇게 묶어갖고 이렇게 냈단 말이에요. 이 묶음채 이렇게 이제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선거판이 이렇게 뭐 황당하게 되고, 그 다음에 선거사무소 불질르고 뭐 하고, 이런 거를 정치깡패 임화수가 뭐 많이 하고 이제 그랬죠. 그래서 그 조봉암이 이제 저런 부정에도 불구하고 200만 표를 넘게 얻었어요. 이승만은 500만 표를 얻었는데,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깜짝 놀랄 만큼 득표를 많이 한 거죠. 이렇게 됐기 때문에 조봉암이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58년도에 그 진보당 사건이 터지게 되는 게 이런 거죠. 여기 진보당 선거구라고 했는데 진보당은 아니죠. 그때 무소속이었고. 네. 자, 그리고 이제 부통령에는 장면 후보가 당선됐는데, 뭐 부통령은 권한이 없어요. 미국 부통령은 상원의장이잖아요. 한국 부통령은 권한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게 미국은 러닝메이트로 대통령과 부통령이 패키지로 가지만, 그때 우리 투표는 대통령 따로 부통령 따로 뽑았기 때문에 정당이 다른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부통령, 그러니까 이승만 행정부에서도 장면한테 무슨 권한이 있어도 안 주죠. 뭐 심지어는 정부 행사를 하는데 부통령 자리도 안 만들어 놓고 뭐 이제 그럴 정도로 박해를 했는데, 이제 부통령의 유일한 권한은 뭐냐면은 대통령 유고시 대통령직을 승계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승만 나이가 82살이었거든요. 대한민국 국민의 평균 수명은 60이 안 될 텐데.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요새는 그 인사말을 잘 안 쓰지만 저희 어렸을 때, 젊었을 때만 해도 많이 쓰던 말이 밤새 안녕하셨습니까요. 그러니까 이승만쯤 된 나이, 그 노인네는 저녁 잘 드시고 하하호호 뭐 손절을 하고 얘기하다가 아이고 나 잘난다 하고 <laughs> 들어서 주무셨는데 다음날 안 일어나도 이상할 게 하나 없는 날이었죠. 그런데 그 82살이 대통령이 됐으니까 문제는 이승만이 당시에는 건강하긴 했지만 저 영감님이 4년을 버텨줄 것인가가 자유당 입장에서는 큰 걱정거리란 말이에요. 이승만이 죽어버리면 정권이 그냥 장면한테 넘어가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장면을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저격 사건이 벌어져서 장면 부통령이 다행히 왼손에 맞았죠. 그러니까 시경 경찰이 가까운 데서 총을 쐈는데 권총이 빗나가서 그 왼손에 맞고 그래서 이제 부상을 입은 거죠. 그래서 장면 부통령이 피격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그 부통령 저격 사건에 대한 이제 책도 나오고 뭐 그런데 이런 이제 황당한 분위기였거든요. 그 이제 이걸 지내고 그 다음에 하여튼 이승만이 그럭저럭 살아남아서 1960년 대통령 선거를 치르게 된 거예요. 86의 나이에. 네, 아유, <laughs> 장수만세죠. 그래서 이제 그때 보면 이승만 박사를 대통령으로 모시자, 이기붕 선생을 부통령으로 모시자. 그러고 이제 했는데, 그, 여기, 그 구호 하나가 빠졌네. 그 보면, 이번에는 잘못 뽑지 말자. 부통령을 잘못 뽑지 말자. 그게 이제 자유당 이기붕을 찍어달라는 구호였죠. 그리고 이제 대통령 선거 후보를 등록을 했는데, 진보당 조봉암을 죽여버렸으니까, 혁신계, 그 당시에는 이제 진보 진영을 혁신계라고 해서, 이제 지금 진보 개념하고 조금 다릅니다. 그 혁신계는 바탕이 우파예요. 바탕이 우파였던 사람들인데, 그렇지만 그 비보수계는 아예 후보를 못 내고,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는 딱 두 명이 등록을 했어요. 이승만하고 조병옥이. 그래서 두 사람만 출마해서 조병옥이 선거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조병옥은 제주 4.3의 그 조병옥입니다. 제주 4.3에서는 우리가 반헌법 행위자로 제주 학살로 했지만 또 여기서는 이제 민주투사가 돼서 이승만과 맞서는, 이게 뭐 한국 정치가 참, 참 기가 막히죠. 이제 그 조병옥이 저렇게 이제 대통령 후보가 돼서 등장을 했는데, 그 아주 호랑이상이죠, 인상이. 근데 심장병이 있었어요. 그래서 심장병인데, 아, 수술하면 괜찮다. 이제 그렇게 돼갖고, 그 한국에서 수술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미국 가서 수술하겠다. 저 미군정 때 경무부장도 지내고 미국하고 선이 좋았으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미국 육군병원이 심장병에서 아주 권위 있는 병원인데 거기 가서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 받으러 가는 거예요. 그리고 수술이 잘 돼서 한국 기자를 모아놓고, 아, 이렇게 하하호호 얘기하고, 이제 한국 가서 만나자.
이제 곧 내일 모레 퇴원해서 한국 갈 거니까 한국 가서 만나. 뭐 이제 이러면서 아, 나 산보 좀 갔다 올게 하고 이렇게 기자들 보는 데서 이렇게 나가다가 푹 쓰러진 거야, 문 앞에서. 그래서 그냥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익희 선생의 경우에는 이게 의심이 많이 가는 정황들이 있지만 이거는 뭐 그런 <laughs> 상황도 아닌 거죠. 정말로 자연사를 했는데 기가 막힌 거 아닙니까? 어떻게 56년에 이어서 60년에 또 야당 대통령 후보가 <laughs> 두 명이 연달아, 아니 무슨 이게 저 군대에서 축구할 때 대대장이 공 몰고 들어가면 수비수들이 이쪽 저쪽으로 쓰러지는 그것도 아니고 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조봉암은 죽여버렸고, 이렇게 돼서 대통령 선거는요, 그냥 이승만 혼자 나와서 그냥 당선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3.15 부정선거 부정선거 그러지만 그거는 대통령 선거가 아니라 부통령 선거에 집중되는 거죠. 부통령 선거. 왜? 조병옥은 이렇게 이제 세상을 떴지만 이 부통령 선거, 그 트집마다 건설이다 하면서 이번에 부통 이기붕 제대로 뽑아보자 이제 하면서 했는데, 왜냐하면은 부통령 선거에서 자 82살에 장면한테 부통령을 뺏겼을 때도 장면 죽여버리려고 했는데 86이니까 이승만이 4년을 더 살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굉장히 그 걱정이 자유당 일파에서는 상당히 있었죠. 게다가 이기붕은 건강이 이승만보다 더 나빴어요. <laughs> 이승만이 건강했고 이기붕이 오히려 병이 있고 이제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하여튼 장면이 추모표가 이번에는 장면한테 몰리게, 그 조병옥에 대한 추모표가 몰리게 되어 있는 그 상황이니까 장면이 유세를 하는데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야, 안 되겠다 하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이게 228 대구 228 의거라고 하죠. 4.19의 공식적인 촉발 시작이 대구입니다. 우리 지난번 시간에 어쩌다가 대구가 저렇게 됐을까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대구가 우리 민주화운동에서 만만치 않은, 뭐 그 얘기는 나중에 언제 뭐 경상도 특집을 <laughs> 한번 예, 하는 게 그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하여튼 근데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장면이 대구에서 그 2월 28일 날, 그날이 일요일이었나 봐요. 일요일 날 선거 유세를 하기로 했는데 고등학생이 선거장에 못 가게 하느라고. 왜냐하면 고등학생의 투표권은 없지만 투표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으니까 고등학생이 장면 유세를 들어가지 못하게 하느라고 일요일 날 등교를 시킨 거예요.
일요일날 학교를 나오라고 갑자기 일요일날 시험을 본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일요일날 학교 나오라는 것도 신경질 나는 일인데 시험을 본다고 하니까 학생들이 얼마나 황당해요. 그리고 그건 통밥이 뻔하잖아. 그러니까 경북고등학교 시험 본다고 했고 대구 삼공가는 뭐 학생들 모여서 토끼 사냥을 가자. <laughs> 갑자기 웬 토끼 사냥. 뭐 이렇게 되니까 학생들이 속 보이는 짓 하지 마라 하고 이렇게 데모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고등학생들이 이제 처음으로 거리에 몰려나서 데모를 했는데, 요 사진은 이게 학생 데모 같지만 데모는 데모인데 여기 잘 보세요. 국부 이박사 삼선 절대 지지. 56년 선거 때 고등학생들 동원해서 이런 거 했거든요. 그리고 고등학생들 그때는 또 이렇게 동원돼서 이 짓을 했었는데 4년 만에 분위기가 바뀐 거죠. 4년 만에 분위기가 바뀌어서 고등학생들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서울 유세에서는 이렇게 20만 명이 또 모였거든요. 민주당 유세, 부통령 후보 유세. 그렇게 되니까 이제 걱정이 돼갖고 하여튼 이승만 쪽에서도 이제 유세를 하는데 여기 보면 대연설회 해놓고 연사가 보면은 황성소 여기 자유 목사님인데 국회 부의장 했던 사람이고, 이은상, 그 노산 이은상 선상님, <laughs> 그 다음에 월탄 박정화, 조연현, 그러니까 문화계의 거두들을 동원을 해서, 그러니까 우리 문학계에서 좀 조금이라도 진보적인 사람들은 다 월북하거나 전쟁 때 죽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파 그쪽이 이승만이 꽉 잡고 이제 뭐 중군 작가 뭐 하던 이런 사람들 뭐 그렇게 해서 이끌던 사람들 갖고 문화계 쪽을 이제 총동원해서 자유당 유세를 하는데, 자, 이게 보세요. 선거 벽보는 <laughs> 이렇게 민주당 거는 대개 찢겨져 나갔어요. 그리고 이제 그 3.15 부정선거를 너무 세게 해서 민주당이 그러니까 워낙 그러니까 부정선거 이렇게 해라 지침을 너무 많이 뿌리다 보니까 민주당 선에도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민주당이 그 부정선거 매뉴얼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부정선거를 해라. 여기 이제 그 각 그 비밀 문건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주 세세하게 각 방침을 정해놨어요. 그리고 투표 중에 경찰관이 환표, 표를 바꿔치기 하는 거, 투표함을 바꿔치기 하는 거. 이제 뭐 그렇게 하는 일이 벌어지고, 이건 누구냐면은 부정선거를 환표 그거 적발해서 고발하다가 <laughs> 이렇게 잔뜩 뚫게 맞은 민주시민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근데 그 부정선거가 제일 심했었던 게 마산 지역이었던 것 같아요, 자유당. 그래서 마산 지역에서 이제 하는데 그날 3.15 부정선거가 자행이 됐는데 일찍이 없었던 공포 분위기에서.
52년 선거 직선제 처음 실시될 때도 공포 분위기, 56년 선거도 공포 분위기. 그런데 그걸 다 겪은 동아일보가 일찍이 없던 공포 분위기 하니까 아주 살벌한 상황에서 이제 선거가 진행됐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 표 바꿔치기 하려는 걸 이렇게 이 야당 측 참관인이 잡아갖고서 <laughs> 못하게 하는 뭐 그런 장면이 이제 사진에 찍힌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선거 하자마자 민주당이 선거 무효를 선언하고, 야당은 참관인 철수를 시키고, 뭐 이제 이렇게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3.15 선거는 불법이다, 무효다. 그리고 정부통령 선거 다시 하라. 뭐, 그 정부통령 선거를 다시 하라는 거, 부통령 다시 하게 되면은 야당이 후보를, 대통령 후보를 또 낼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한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부정선거 규탄 데모예요. 부정선거 규탄 데모였는데, 이제 그게 이 3월 15일 날, 그 선거 당일 날 마산에서 훨씬 이제 센 그 일이 벌어집니다. 마산 3.15 이거라고 그러죠. 이게 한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부정선거 규탄 데모예요. 부정선거 규탄 데모였는데, 이제 그게 이 3월 15일 날, 그 선거 당일 날 마산에서 훨씬 이제 센 그 일이 벌어집니다. 마산 3.15 이거라고 그러죠. 그래서 마산서 데모군중이 경찰 지서를 습격하고 경찰이 발포해서 7명이 사망하고 대부분 총에 맞은 줄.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학생과 그 경찰이 대치하는 장면들, 그리고 특히 마산에서 여학생들이 많이 참여했어요. 여고생들이. 그래서 여기 하여튼 이렇게 부정선거를 다시 하고, 그러니까 이제 재선거를 하자 하는 구호를 외치면서 여학생들이 많이 출동을 했고, 이때 이제 경찰이 긴박하게 출동하는 모습입니다. 마산에서 무장하고 출동을 하죠. 그 여학생들 막아 서고 있고, 여기저기서 이제 파괴되고, 이게 그 당시에 마산의 국회의원 집이에요. 자유당 국회의원. 이 사람이 이제 부정을 주도하다 보니까, 그리고 마산의 이제 자유당사나 그런 곳이 불에 타고 경찰 굉장히 과격하게 그 시위를 했습니다. 경찰이 동원이 돼서 살벌한 분위기로 이렇게 총을 쏴대고 투표함이 이제 깨지고, 여기서는 이제 학생들이 이렇게 또 그 곳곳에서 시위를 벌이는 양상이었습니다.
이제 친하게 탄압을 하고 이제 그랬죠. 그래서 이제 그 아직도 찬바람 감도는 마산. 그래서 이제 그 이게 3월 16일, 그 3월 17일 기사예요. 그러니까 3월 16일 분위기였죠. 그래서 대부분이 연수한 학생들이 총에 맞아 죽었고 아들, 딸 찾아서 헤매고 뭐 이런 분위기에서 딱 그 이제 문제가 되고 왜 경찰이 발포를 하느냐 했더니 이기붕은 원래는 점잖은 사람이었거든요. 원래는. 그리고 이기붕이 뜬 게 국민방위군 사건. 그것도 한번 좀 특집을 해야 할 <laughs> 사건인데, 국민방위군 사건을 수습을 잘해서 그때 국방장관으로 그때 뜨면서 후계자로 이제 부상을 했는데, 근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왜 그 발포를 하느냐 했더니, 아, 총이 쏘라고 준 거지. <laughs> 그렇게 이제 그 얘기를 해버려갖고, 락, 그쵸. 이게 이기붕의 부인이었던 박마리아. 박마리아가 그 당시에 어떤 좀 뭐랄까, 그 지금보다 훨씬 뭐 남존여비랄까, 그리고 여성의 사회 참여를 적대시하는 분위기, 그런 게 있을 때 2대 부총장을 하면서 우리나라의 실권자예요. 왜냐하면 프란체스카 여사는 외국인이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도 잘 모르고 또 영어를 알아야만 접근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과 더불어서 하면서 프란체스카의 어떤 치맛바람이나 그런 게 구조적으로 뭐가 생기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대신 그 치맛바람 역할을 한 게 이기붕의 부인, 별명이 십이각진네예요. 그 십이각진네라는 건 뭐냐면 그 이기붕의 시어머니가 붙여준 별명인데, 뭐냐면 그 며느리가 너무나 잘나서 사각모를 3개나 썼다 이거예요. 미국에서 유학을 하면서. 그때는 이제 석사 박사를 많이 할 때가 아니니까 학사를 3개. 그래서 미국 대학 졸업장이 3개니까 사각모를 3개 썼으니까 12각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12각진네라고 그 너무 잘난 며느리한테 치여 살던 옛날 할머니가, 그 시골 할머니가 이기붕 씨네하고 저희 집안이 뭐가 든다고 그래요. 저희 그 아버지 옛날 말로. 그래서 이기붕의 어머니가 일제시대에 우리 할머니께 자주 놀러 오셨다고 그러는데, 놀러 오시면은 그 이제 며느리 흉을 <laughs> 그때 이제 <laughs> 그렇게 봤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더니 결국은 이제 십이각진네가 큰 아마 뭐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역할을 하고, 이기붕 씨도 권력에 취해 가면서 평소에 이제 점잖았던 사람이, 아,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총을 쏘라고 줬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예. 그렇게 됐는데 이제 마산에서 그런 사고가 일어났더니 맨날 나오는 거 있죠. 공산당 수법과 비슷하다. 치안국장이, 경찰 책임자가 마산 사건을 각 기관에서 조사하는데, 그랬더니 여기서 이제 뭐냐면은 이 마산 사건에 대해서 그 굉장히 중요한 건데, 요 중에, 잠깐만 있어봐요. 요 분인가?
요분 같네요. 그러니까 요분 한옥신 검사라고 유명한 반공검사예요. 반공검사인데 이분이 마산에서 가서 조사하고 무슨 빨갱이가 어딨어 하고 보고서를 제대로 썼더니 오제도라고, 오검사가 오제도입니다. 악명 높은 오제도가 당신 사표 써 하고 <laughs> 강요했다는, 그러니까 공안검사끼리. 한옥신도 공안검사인데 공안검사는 공안검사지만 한옥신은 있는 공산당만 잡자죠. 조작은 하지 말자. 조작은 하지 말자. 그리고 야, 이 마산 사건 보니까 부정선거에 시민들이 항의했는데 이때 어땠냐면은 이게 공산당 수법과 비슷하다 하면서 이 사람들을 공산당이라고 체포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죽은 학생들, 그 시립병원에 안치되어 있는 시신에다가 경찰이 갖다가 주머니에다가 지들이 삐라 만들어서 공산혁명 어쩌고 저쩌고 쓰는 삐라 만들어서 공산당이 한 걸로 조작한 게 이게 치안국장 이강학이에요. 그리고 그 내무장관 최인규 둘 다 사형을 당했죠. 근데 이제 그거를 그래도 한옥신 검사가 이제 주임검사 한옥신이 그래도 아니지 하면서 부산지검의 정보부장, 그땐 공안부장을 정보부장이라고 했는데 부산지검이니까 마산이 부산 관할이니까 가서 제대로 보고서를 쓴 거예요. 그래서 보고서를 이렇게 딱 해서 <laughs> 아니 이거는 공산당이 사주했다는 건 조작된 거고 이건 민주시민들이 했다 했더니 그 보고서를 검찰이 강경하게 그러면서 그 보고서를 받아 올렸더니 홍진기가 그때 법무장관인데 놀라 자빠졌다 이거죠. 다 빨갱이들이 조작한 걸로 잘 몰고 가고 있는데 이 검사가 이게 그래갖고 이제 그 뭐 이걸 다시 뒤집고 뭐 하다가 결국 홍진기는 여러 사건이 겹쳐서 사형을 선고받았었죠. 그런데 집행은 안 됐어요. 홍진기만 사형을 받았던 사람 중에서 슬그머니 이렇게 무죄로 돼서 풀려났는데 그건 지금까지 내막이 안 밝혀진 겁니다. 근데 홍진기가 이제 그 굉장히 그 능력이 뛰어난 인물이죠. 아주 아주 똑똑하고 이제 그리고 그 한국의 어떤 법조계 쪽에 강한 영향력을 갖고 있었던 게 이제 그 최인규하고 홍진기의 사실은 역할이 비슷비슷한데 그 운명을 갈라놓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이제 홍진기가 놀라 자빠질 정도의 <laughs> 이제 이런 그 보고서가, 그러니까 4.19가 일어나려면 또 이렇게 그 조작된 것을 막으려고 했었던 우파예요. 우파 공안검사가 있었기 때문에.